어디지? 저부터 잡자 일단. 아, 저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
He's taking heavy fire.
양곰님 어서오세요. 아, 좀 멀다 이건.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얘네. 자, 육콩이도 어서오고.
Looks like he's moving.
좋아 좋아, 나도 지금 자리로 이동하죠. 아, 이제 안 맞는다 잘. 이거 지켜줘야 돼. 아, 잘 쏜다. 와, 여기 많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더 있었는데? 와, 여기 몇 명이야? 잠깐, 내 친구가 죽을 것 같아. 빨리빨리 잡아주자. 아, 이거 가끔 그 적이 들고 있는 수류탄 맞추면 터지기도 하는데. 수류탄 안 가지고 있네? 이건 바람이 좀 많이 부는구나.
날아가는 거 봐. 시우님 어서 오시고요. 여기 있다. 자, 오신 분들 감사하고 추천과 즐겨찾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BJ들한테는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근데 팔 이렇게 맞아도 죽나? 이건 죽진 않았을 것 같은데. 팔은 캠방한 지 좀 됐어요. 뭐 내가 뭐 비싼 얼굴이라고. 또 어딨죠? 아 근데 한 일주일 됐나? 일주일? 어디 있는 거야? 보이지가 않아. 아씨, 폭발물 다 터뜨려버리지. 아, 쟤 왜 안 가냐? 진짜 어디 있는지 안 보여.
Looks like he's moving.
아, 이동한다. 나 이제 이동하는구만. 피 흘리고 있어, 내 친구. 안 돼. 와, 이씨, 움직이는 건 좀 잡기가 힘들어. 스쳤다, 스쳤어, 이건. 이쪽에 한 마리 어디 갔는데? 밑에 있다. 와, 씨. 미쳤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건 일단 차를 터뜨리자.
다리를 많이 맞지? 거리가 멀어서 그런가? 미안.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He's taking heavy fire.
한 9번 척추 나갔고요. 갑자기 좀 잘 맞는다. 휴. 와, 이건 얼굴 다 나갔다. 얼굴 다 나갔어. 어우, 봤어요? 얼굴 다 나간 거?
I think that was the last of them.
여기 한 놈 남아있는데?
Ammunition.
자, 무사히 탈출 완료. 자, 양곰님 조금 이따가 바이오하자드 합시다. 이거 좀 하다가요. 내가 엄호해줘서 산 거죠. 나중에 은혜는 갚겠지 뭐. 상병 2호봉. <clears throat> 뭐야, 장교 암살했는데 나? 왜 안 됐지?
The truth behind Project Zoika is still out of reach.
이런.
The informant, Brower, wasn't able to uncover what it was before his capture, but he has a lead. A supply outpost in Siwa, frequented by Vahlen. We don't know if he'll be there, but the man likes to have everything precisely ordered.
Vahlen will have every detail planned out, scheduled, written down.
여기서도 히틀러가 나오나? 2에서 잡았는데.
All I have to do is find it. Brower has been useful. He's given me the locations of Vahlen's office and the German storehouses. There were also some good sniper positions across the town and rumors of an old smuggler's entrance. It's going to be tight on the ground, but somewhere in this town, I will find what we need.
그만이 어서 오시고요. 갈수록 미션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 쉽지 않은 미션이야. 자, 정보는 당신을 시와가 어디야? 시와에 있는 발렌 장군의 전초기지로 안내했습니다. 그의 사무실을 수색하여 더 많은 정보를 찾아내십시오. 자, 일단 난이도는 <clears throat> 스나이퍼로 하고 있는데 탄도학 이걸로 해볼까? 제일 한번 진짜 완전 제일 어려운 미션으로 한번 해볼까? 탄도학 사실주의, 사실적, 적사살, 엘리트. 전술 조언은 뭐지? 아, 이건 한번 꽉 참으로 해보자. 이렇게 해보고 장비를 좀 바꿀게요. loadout을. 미친 척하고 뭐라고? 저격총 새로 나왔어. <clears throat> 줌은 더 많이 되는 대신에 데미지는 낮고 반동은 적고 탄속이 느리다? 방금 한 게 난이도 최대 아닌가? 떨림은 좀 적고. 이거 한번 써보자. 아, 이거는 웰로드가 제일 낫다. 철갑탄. 그럼 붕대를 하나 더 가져가. 자, 됐고. 난이도는 엘리트 사실적 이거 이렇게 해서 가보죠 뭐. 이번엔 조금 어려운 난이도인데 <clears throat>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부터 바로 시작이야? 보자. 이쪽부터 구도심지로 가는 길. 이쪽에 있고 저격수 은신처 3개가 있고. 이 총 좀 볼까? 줌이 6배까지 되는구나. 야, 숨 쉬는 게 더 거칠어졌어. 확실히 이게 많이 움직인다. 이게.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하다가 뭐 안 되면 다시 해야지 뭐. 자, 여긴 다행인 게 지금 비행기 지나가잖아요. 그 소리에 맞춰서 총 쏘면은 희망은 있어. 이렇게. 뭐야, 들킨 거야? 그래, 어차피 잘 죽는 거 어렵게 죽으나 쉽게 죽으나 똑같지 뭐. 됐어, 됐어. 됐어, 안 들켰어. 다행이다.
If I time my shots, they'll go unheard.
그리고 여기는 쏘는 그 소리 <clears throat> 타이밍에 잘 맞추면 할만해.
Nanu?
망했다. 아, 이렇게 들켜버리면 씨 어려운데. 야, 스나 총 쏘는 자세가 좀 이상하잖아. 어떻게 이렇게 총을 쏴? 안 죽네.
나이스요. 저기는 고저차 때문에 안 보인다. 내 마지막 위치가 저기야? <clears throat> 저쪽엔 저기 없죠. 저장 한번 하자. 아, 이 숯불 때문에 저기 안 보이네. 아, 저거 하나 찍었어야 되는데. 솔직히 이 게임은 사기인 게 뭐냐면 AI들이 나를 너무 잘 알아봐. 솔직히 사기야. AI가 사기야 이건 솔직히. 이건 비행기 지나갈 때 맞춰서 쏩시다. 좀 숨을 고르고. 자, 바람 한 점 안 분다. 아, 움직이네. 아이씨. 비행기만 지나가래. 장파열. 또 있어? 또 있다, 또 있다. 이쪽에 있었는데? 좀 저걸 터뜨려버리자.
저 안 터지는 건가? 터지는 건데? 내가 못 맞추는 거였구나. 아, 상당히 멀리 있구나. 뭐지? 저기 어디지? 안 보인다. 아, 이쪽에 있네. 그나마 다행인 게 뭔 줄 알아요? 이게 그래도 바람을 관측해주는 요 UI가 있는 게 다행이야. 그게 없었으면은 이 주변에 막 바람, 막 수풀이 흔들리는 방향 막 이런 거 보고 죽어요. 유추해야 되는 거. 애들이 팔 맞았다고 죽어요. <laughs> 좀 약해, 맷집이. 쉣. 나도 팔 맞았는데 방금? 나도 방금 팔 맞았는데? 저 왼쪽은 너무 내가 성급하게 들어갔다. 근데 왼쪽은 너무 성급하게 들어갔어. 한 놈 더. 이거는 솔직히 이렇게 할 필요 없고 한 방에 잡는 게 편하겠다. 그렇지. 3명 동시 사살. 이렇게 한 번에 잡는 게 편하고, 여기서 저장 한번 해주고요.